안녕하세요, 재민아. 오늘은 제가요, 아이폼으로 만든 미니 도시락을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도시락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어떻게 열냐면 이렇게 열어야 돼요. 그래서 보시면 제가 소개를 할게요. 여기는 여기 밥이랑 이거는 어묵? 어묵이라 해야 되나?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이거 그렇고요. 이 곰돌이 같은 요 색의 주먹밥 있잖아요. 네, 요거는 이렇게 계란으로 만든 거고, 요건 김자반? 김으로 만든, 네, 이건 밥이죠. 자세히 보시면 비주얼 좀 보세요. 얘가 제일 귀엽죠? 네, 여기는 산딸기고요. 요거는 연어초밥, 그리고 요거는 레몬사탕, 수식으로 먹는 거, 그리고 이거는 초밥, 이것도 초밥인데 다를 거 없이 김만 <laughs> 싸져 있는 계란 초밥입니다. 네, 이렇게 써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. 안녕.